자, 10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아유, 선생님 10번 문제 푼다고 한 30분 썼다 알았지? 너 진짜. 와, 해설지 안 보고 끝까지 푸는데 안 풀려. 그냥 너무 놀래갖고, 야, 이걸 내가, 이게 뭐 안 풀리네. <laughs> 이러면서 계속 풀었는데 답이 안 나와. 도저히 안 돼서 해설지를 보는 순간 허탈했어요. 알았지? <laughs> 아니, 진짜 허탈했어. 알았니? 자, 뭐냐면, 실수하신 게 있는 것 같아. 바로 요 지점이 P점이라는 거, P도 좀 떠있지. 맞지? 그래서 난 그건 뭐 일러스트레이터 하시는 분이 좀 잘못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요 아래쪽에 보면 숫자 있지, 맞지? 43으로 13인가 요래 나와 있잖아. 아니야, 이거 16이야. 16, 16. 16으로 해야지만 답이 나와. 알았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집필진이 잘못 만드신 건 아닌 것 같아. 검토 보고 뭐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못 잡으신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요걸 어떻게 요렇게 수정하고 문제를 풀면 여러분들도 풀릴 거야. 알았지? 아, 그냥 상당히 괜찮은 문제길래 선생님이 소개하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자. 자, 루틴대로만 들어가 준다 생각해. 내가 가진 루틴대로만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야. 자, 첫 번째. 자, 우선 봐봐. 1, 2, 3, 4, 5, 5, 4, 6, 자, 1, 2, 1, 2, 요렇게. 자, 요 순서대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실험 종류를 확인한다. 1번 실험이야. 넣어가면서 반응하는 게 아니야. 알았지? 됐니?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 넣으면서 반응하는 게 아니야. 넣고 A, B 넣고 반응을 시킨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어때? 1번은 끝났어. 실험 종류 1번이야. 다음 미정 개수는 2개야. 맞지? 그러니까 변화를 봐라 라고 하는 것 같아. 자, 세 번째야. 자료 해석이 들어가야 되겠지. 내 눈에 보이는 게 질량 보이고 질량 상대값이야. 그래서 여기 몰이 보여. 아, 질량과 몰이 보이는구나. 그 순간 1번, 2번, 3번 세 가지가 떠올라야 되는데 첫 번째 1번 질량을 몰로 교체시킬 수 있느냐? 불가능한 상태야. 마치 분자량도 안 나와 있을 뿐더러 어떻게 비어방저도 연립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란 얘기야. 두 번째 같은 부피당 질량비 잡을 수가 없어 여기서. 그러면 그럼 세 번째 어떻게 반질 잡아야 되겠지. 반응 질량비. 반응 질량비 줄여서 반질 잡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우리는 그룹 만들면 되겠지. 맞지? 그룹 만들 준비하면 되겠지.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사소한 거 다르게 표현할 것도 없어 지금 현재. 다음 변화를 봐야 되겠지. 맞지? 그럼 요거 다 했어. 이제 변화 보러 들어가는 거야. 변화 보러 쭉 들어가는데 문제가 하나 생겨. 자, 여기서 변화가 끝이 난 지점이 여기 있어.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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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변화를 보는데 여기서 얘가 지금 이 노란색이 B거든. 요 노란색이 B고, 맞지? 맞고, 노란색이 B고, 요게 A라고 돼 있어. 요게 A라고 돼 있어. 요게 A라고 돼 있어. A라고 돼 있어. 아, 요 적지 말자. 요 적자.
자, 요래 돼 있다고. 맞지? 자, 그러면 생각해봐. B가 지금 2까지 왔을 때 어떻게? 없어져, 사라졌어. 사라졌어. 0이야, 0. 0이야, 0. 사라져버렸어. 어? 그러면 선생님 B가 다 사라지면 한계 반응물 여기 어떻게? 5번도 끝났네요. 어, 맞아. 맞아. 자, 근데 재밌는 결과가 나와. 뭐냐면 그러면 여기서 B가 없을 건데 0이야, 그럼 얘가. 근데 이 값이 1이 나온단 말은 얘와 얘가 같다는 뜻이 되겠지. 그렇지. 그 말은 요게 2면 개수가 동일해야 될 거니까 y가 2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하나 나오겠네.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래서 아, 여기까지 나왔다. 그러면 이렇다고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쪽 변화를만 보고 이쪽으로 큰 변화를 잡을 수가 없어. 이쪽이 얼마만큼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는 어떻게 전혀 이 질량 가지고만으로는 내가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럼 작은 변화를 봤을 때 없어. 이거 계산해야 되는구나. 이 작은 변화도 그냥 어떻게 뭐 A, 이쪽도 A, 뭐 둘 다 A, A 더 넣었어요. A 변화 각각의 A, 이쪽은 얼마, 이쪽은 얼마. 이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작은 변화도 못 보는 거야. 알지? 와, 계산해야 되겠네. 근데 아직까지 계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중요한 건 뭐란 말이야. 나는 반지를 잡아야만 된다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온다는 거지. 이해돼? 그렇지. 그럼 반응 질량비를 잡을 수 있느냐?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거야. 봐봐. 먼저 이렇게 되겠지. 요게 A야. A가 자, 마지막 지점에 갔을 때 요만큼이 어떻게 사라진다고 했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2분의 16에서 어떻게? 아, 8분의 16에서 16에서 9 빼면 7 나오지. 8분의 7만큼이 사라져. 그러면 A가 8분의 7만큼이 사라지는 거야. 맞지? 근데 얘는 지금 얼마? 그렇지. 얘는 0까지 왔잖아. 0까지 왔으니까 B는 3만큼의 변화가 생긴 거지. 맞지? 그러면 반응 질량비가 몇 대 몇이야? 7대 24야 라는 걸 잡을 수 있다는 거지. 맞지? 아, 그럼 요 위에 반질, 요거 반질, 반몰, 분자량비, 분비몰. 그럼 요게 7대 24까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게 보이잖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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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자, 그런데 내가 반지를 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야만 돼. 왠 줄 알아? 얘 때문이야. 그러면 내가 여기 이 지점의 A 질량을 알면 그러면 얼마 소모됐다라는 것도 알 수 있잖아. 맞지? 그렇다면 D가 얼마 생성된다는 게 나올 거니까 그러면 D 질량 나오면 나머지 C 질량도 나올 거니까. 왜? 질량 보존에 의해서.
그 생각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봐. 여기 A고, A고, A가 2네. 미안해. 2고, 2고, B가 3이야. 근데 요 지점은 두 AB 질량이 같아야 된다니, 반응 후에. 그럼 봐봐. 얘는 7K라고 잡을게. 7K라고 잡을게. 7K만큼 빠지고 얘는 24K만큼 빠지겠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 2-7K가 될 거고 요거 이꼴 3-24K가 되겠지. 왜? 요 지점이 같은 지점이니까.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면 이제 보니까 어떻게? 얘 1로 넘기자. 17K 이꼴 1 나올 거니까 K는 17분의 1 나온다라는 게 보이겠지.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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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러면 이제 나왔다. 봐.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어떻게 여기 남는 값을 알아야 될 거니까 K가 17분의 1 옆에다 적을게. 요것도 좀 지울게 이제. K는 17분의 1이야. 됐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 17분의 7이 나온다라는 게 눈에 보이겠지. 그럼 17분의 7, 그럼 2에서 17분의 7 빼면 17분의 34 빼기 17분의 7 빼면 얼마야? 27 나오네. 맞지? 오케이, 오케이. 17분의 27. 그럼 양쪽이 17분의 27, 17분의 27. 요렇게 보면 되겠지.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될 거라는 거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자, 그러면 봐. 우리가 요 지점은 17분의 27이라는 걸 잡았어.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왜냐면 요게 A 질량이거든. 마치 요때 A 질량과 생성된 G 질량이 3분의 1이야. 여기다 3분의 1을 곱해봐봐. 그럼 얼마야? 그렇지. 17분의 9가 나오지. 요게 D라고 치면 17분의 9가 나오겠지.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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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럼 여기, 자, 요거는 생성 남은 거고, 우리는 변화를 보는 거잖아. 반응 질량비. 그럼 여기 17분의 9가 되겠지. 맞지? 그럼 K 17분의 어떻게? 17분의 1을 집어넣어 버리면, 요다 17분의 1 집어넣을게. 17분의 7이 되겠지. 요거는 17분의 24가 될 것이고. 맞지? 요래 될 거야. 그러면 요거 두 개 다 하면 17분의 31 나오지. 그러면 17분의 22가 돼야지. 두 개 다 하면 31 나오지. 그러면 7대 24대 22대 9가 나오지. 아, 1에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됐지? 아, 나 반질 잡았어. 그럼 이제 내가 X만 잡으면 이제 해결될 거 아니야. 맞지? X는 몰 쪽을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럼 이때 가만히 봐봐. 얘 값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요 몰을 가질 수밖에 없어 라고 해두었지. 맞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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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봐봐. 우리 봐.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그럼 집중적으로 봤을 때 얘 지금 요만큼 반응해서 요만큼이 어떻게, 요만큼의 질량이 지금 어떻게 남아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요 질량 남아 있고, 그럼 실제 내가 지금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어떻게 잡아야 되겠냐라는 거거든. 얘가 몇 몰인지 어떻게 알아요? 맞지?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봐. 결국적으로 이 변화는 1 빠질 때 X 빠지고 2 생기고 2 생기잖아. 맞지? 그렇지. 나는 저 X가 B라는 거는 알고 있잖아. 뭐 계수 B야, 계수 B. 그러면 봐봐. 내가 이걸 2로 잡으면, 내가 이걸 2로 잡으면 얘는 X만큼 빠진 거고 얘는 1만큼 빠졌다고 할 수 있겠지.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봐. X몰일 때 요만큼이라고 친다면, 자, X몰일 때 17분의 24라고 친다면, 맞지? 네모일 때 17분의 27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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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요거 요거 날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네모는 어떻게? 24분의 27. 자, 네모는 24분의 27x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니 요게 바로 요게에 대한 몰이 바로 요거란 말이야. 요 몰이란 말이야. 됐니? 오케이. 왜 이 계수비니까 이 계수비니까 한다면 요걸 x로 내가 잡는다면 요건 얼마냐? 요 값이다 라는 거잖아. 맞아? 오케이. 그러면 이때 C하고 D는 2, 2라고 잡아놨으니까 아, 24분의 27x 더하기 2분의 2 요거 했는 것이 43분의 16이야 라는 거겠지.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x equal 얼마 나오냐면 3이 나오게 될 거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게 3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럼 요게 1대 3대 2대 2가 될 거야. 됐니? 오케이. 요거 좀 지울게. 자, 이때 요거 8이지? 그럼 7대 8, 7대 8대 2분의, 그럼 11대 야, 이거 바로 들어가야겠다. 자, 바로 들어가야겠다. 그럼 이렇게 보자. 14대 16대 22대 9 나오겠네. 요래 나와야 되겠네. 맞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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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아, 그러면 이렇게 나왔다라는 까지 나왔지. 그럼 봐봐.
기역 맞고. 자, 니은은 x분의 y니까 3분의 2가 될 거야. 맞지? 그러니까 틀렸다. B 분자량 16분의 D 분자량 9가 나와야 될 거니까 아, 답은 4번 정답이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 자, 여기서 이 숫자 조금 잘못된 건 오류라기보다는 뭐 이렇게 작업하시다가 실수하신 것 같아. 그 문제 안 치는 분들이. 그런 점 어떻게 여러분들 너무 욕하지 말고 알았지? 선생님은 뭐 30분 동안 <laughs> 욕 좀 했다 사실은. <laughs> 됐니? 그래도 의도는 전혀 어떻게 실수가 아닌 것 같고 정확하게 있게 괜찮은 문제였어. 아니, 특히 선생님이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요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이 이걸 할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가르치면 될까? 여기에 대한 포인트가 어떻게 될까? 실제로 내가 이 몰을 모를 때 계수비를 이용해서 이 몰을 잡아낼 수 있다. 이걸 어떻게 정리를 시킬까? 그게 선생님이 어떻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 중 한 개였어. 꼭 기억해 놓고 정리한 걸 봐봐. 요게 최고의 포인트야. 알았지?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